글로벌 슈퍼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인 정국 27, 전정국, 이 현재 조리병, 취사병으로 군 복무 중임이 확인되었다. 19일 음악 산업 소식에 따르면 정국은 신병교육대에서의 훈련을 마친 후 자신의 부대에서 조리병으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전부터 정국이 조리병으로 군 복무 중인 것을 암시했던 적이 있었다. 지난 16일 정국은 글로벌 팬 커뮤니티인 위버스에 저는 건강하고 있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고 청소도 천장까지 완벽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밥을 짓는 것도 잘하고 있습니다라고 글을 남겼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러한 소식에 대해 예상했던 반응들이 나왔다. 정국은 평소에 요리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으며 자신만의 요리 비법을 위버스와 같은 커뮤니티에서 자주 공유하기도 했다. 정국이 만든 다양한 요리 사진들이 이미지와 함께 공유되며 팬들 사이에서는 정국 레시피가 활발히 공유되고 있다. 불닭 라면을 응용한 불그리, 고소한 불마요 들기름 막국수, 라면죽, 컵누들 볶음밥 등이 대표적인 예시로 소개되고 있다.